우리 몸의 기둥인 척추에는 여러 가지 질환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중년부터 노년까지 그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근데 이제 허리가 이렇게 아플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게 또 허리 디스크가 아닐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네.
가장 먼저 허리 디스크를 떠올리실 텐데요. 허리 디스크만큼이나 가장 많이 발생하는 질환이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의학 박사 최우성 원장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앞서 잠깐 얘기했는데 허리가 아플 때 허리 디스크 가장 먼저 떠올리게
안녕하세요.
네네.
되거든요. 근데 어, 척추관 협착증도 굉장히 많이 발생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네.
허리 디스크가 보통 이제 허리 쪽의 통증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하시게 될 텐데 척추관 협착증의 환자분들도 결코 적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척추 질환 중에서도 가장 오랜 기간 동안 그리고 가장 퇴행이 많이 진행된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척추관 협착증을 우리가 정의를 내려보면 어, 척추 뒤에 내려가는 중심신경인 척수가 지나는 척추관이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척추관이 어떤 특정의 요인들에 의해서 뭐 디스크건 아니면 뼈와 인대, 근육 쪽에 뭐 퇴행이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척추관이 좁아지고 그 좁아진 부분들 때문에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신경들이 차단이 돼서 나타나는 증상들, 이 부분들을 우리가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제가 그림을 한 가지 준비를 했었는데 이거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네요.
네. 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측이 정상적인 척추관이라고 보시면 돼요. 빨간색 안쪽에 이렇게 까만색의 신경이 잘 내려가고 있는 부분들 보이죠?
네.
어, 오른쪽은 척추관 협착증의 척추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 밀고 그다음에 뒤쪽에서 인대들이 자라나면서 이 까만색의 신경이 지나가는 부분들이 많이 눌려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네요.
이렇게 되면 다리가 시리고 저리다, 그리고 아프고 걸음을 잘 못 걷는다, 이런 등의 척추관 협착증의 특징적인 증상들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네.
네, 척추관이 좁아지는 질환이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척추관이 좁아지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척추관이 선천적으로 좁은 경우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음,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가 후천적인 뭔가 원인이 돼서 증상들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허리를 삐끗하거나 아니면 허리가 뻐근하거나 이런 증상들을 여러 번 다들 느껴보셨을 거예요.
네.
자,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 그 피부가 다시 회복되면서 안쪽에 우리가 흉터가 생기게 되겠죠.
네.
허리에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 번씩 삐끗하거나 다쳤거나 하면서 흉터가 발생을 하고 이 부분들이 천천히 부풀어 오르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서 척추관이 점차 좁아지게 되는 거고, 어느 정도 이상으로 척추관이 좁아져서 신경을 압박하게 되면 그때부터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네. 근데 또 이제 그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이제 허리가 다 아픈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떤 분은 상당히 또 멀쩡하시고 어떤 분은 굉장히 고생을 하시는데 이렇게 개인차가 나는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좋은 말씀이세요. 결국 이제 척추 주변 환경의 그 요인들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뼈가 내려앉거나 점차 주저앉거나 아니면 옆에 있는 근육과 인대가 퇴행화가 진행이 되면서 점차 두꺼워지거나 앞에서 디스크가 천천히 밀고 내려오거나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척추관 협착증의 주요한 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람마다 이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관리하는지에 따라서 증상들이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디스크 같은 경우에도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사람들은 아까 삐끗하거나 아니면 뻐근한 상태에서 상처가 생긴다고 해도 회복이 아주 깔끔하게 될 거예요.
음.
그다음에 뼈 건강을 튼튼하게 유지를 해주거나 평소 때 주기적으로 운동을 해서 근육들을 잘 유지를 해주셨던 부분들은 척추관 협착증이 이환될 확률이 극도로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 척추관 협착증이 허리 디스크와도 동반돼서 나타나는 경우가 꽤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대부분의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허리 디스크를 같이 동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임상에서 저희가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을 봤을 때 어, 아예 뼈와 그다음에 인대와 근육 쪽의 퇴행만 가지고 척추관 협착증을 가지고 오는 경우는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대부분 척추관 협착증을 어느 정도 소인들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디스크가 발생을 하면서 척추관 협착증으로 이행이 되고 그때 증상들이 발현이 돼서 병원으로 오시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허리에 통증이 있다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될 것만 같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 협착, 어, 척추관 협착증이 발생을 했을 때 이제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특징적인 증상이라는 게 있을까요?
네, 대부분이 이제 디스크 쪽이랑 척추관 협착증이랑 환자분들이 되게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이
네.
네.
많은데 제가 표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 부분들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인 증상이 허리를 좀 굽히면 통증이 줄고 편해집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우리가 앞으로 숙이고 약간 꾸부정한 자세로 걷는 것들이 훨씬 더 환자분들이 편해하시고요.
네.
반대로 허리 디스크는 내가 허리를 앞으로 굽혀서 힘을 쓸 때 이때 통증이 더 증가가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통증을 호소하시게 되는 거죠.
네.
어, 그리고 척추관 협착증의 또 주된 증상들 중에 하나가 우리가 다리 쪽의 증상들이 더 위주가 됩니다. 어, 심할 경우에는 우리가 다리가 시리고 저리고 다리가 터질 것 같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많이 말씀들을 하시고요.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다리가 뭐 뒤쪽이건 아니면 옆쪽이건 어느 한쪽으로만 쭉 타고 내려가면서 신경통이 나타납니다. 아니면 저립니다. 이런 식의 증상들을 말씀들을 하시기 때문에
네.
음.
허리 디스크와 그다음에 척추관 협착증은 이런 부분들에서 약간 차이가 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허리가 아플 때 이게 디스크인지 협착증인지 구분하기가 참 힘든 경우가 많은데 특히나 이제 할머니들 보면 구부려 다니시는 분들
음.
네네.
계시거든요. 그럼 앞서 말씀하신 대로 구부린 게 편하다면 척추관 협착증을 의심해봐도 되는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에서 우리가 허리를 뒤로 젖힐 때 통증이 있고 약간 앞으로 숙일 때 증상들이 나아지는 이유들을 생각을 해보면 어, 우리가 허리를 적정 각도로 숙이게 되면 뒤쪽에 있는 척추관이 약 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약간 넓어지는 효과들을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음.
어, 환자분들은 통증이 나타나니까 자연스럽게 그 통증을 회피하려는 자세들이 취하게 되겠죠. 내가 뒤로 젖히면, 꼿꼿하게 서면 통증이 나타나기 때문에 점차 굽힌 것들이 편하다라고 내 몸에서 인지를 하기 시작할 거예요.
네.
어, 옆에서 이제 가족분들이 대부분 이 부분들이 지적을 하시죠.
네.
음.
아, 어머니 허리가 너무 많이 굽은 것 같아요. 좀 펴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내 머리는 그렇게 지시를 하지만 몸이 그렇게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죠.
음.
이런 상황들이 한 달, 두 달 지속이 되다 보면 점차 허리가 굽은 상태에서 내 몸이 고착화가 되게 되고 더 이상 허리를 펴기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허리가 꾸부정하게 나타나시는 분들은 일단 내 척추관에 뭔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구나, 척추관 협착증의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네. 그래도 뭐 이제 또 가장 큰 문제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뭐 우리가 이제 가족들이 허리가 많이 굽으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릴 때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 괜찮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병원을 안 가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렇죠. 네, 아까 제가 잠깐 언급을 했던 것처럼 결국 척추관 협착증의 주된 퇴행이라는 부분들이 내 몸이 한번 살짝 삐끗하거나 아니면 뻐근하거나 다쳤던 부분들이 점차 흉터가 생기면서 척추가 지나는 관이 좁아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네. 네. 음.
자, 이때 적절하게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 빨리빨리 조처를 해주는 사람들의 흉터가 크게 남지를 않을 거예요.
네.
근데 내가 허리가 아픈 것들은 뭐 일상적으로 충분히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뭐 지나가면 금방 나아지니까 음. 라는 생각으로 그냥 물리치료만 좀 받고 파스만 붙이고 이렇게 방치하시는 경우들이 많죠.
맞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차곡차곡 누적이 되면서 결국 척추관 협착증까지 이행이 되게 되면 어, 이때는 치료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지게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음. 근데 증상이 악화돼가지고 허리 수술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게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네.
척추관 협착증은 이제 수술을 꼭 해야 하는 건가요?
네, 예전에는 우리가 척추관 협착증은 어쩔 수 없이 뒤쪽에 라미넥토미라는 그런 수술을 해야 된다라는 인식들이 강했습니다. 어, 근데 최근에는 여러 가지 의료 기술들의 발전에 따라서 척추관 협착증 같은 경우에도 수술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수술을 꼭 해야 되는 경우는 어, 사실은 거의 우리가 다리 쪽에 마비가 와서 본인 힘으로 걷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대소변 장애가 아주 심하게 나타난다든지 이런 경우들 빼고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현대에서는 거의 수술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럼 반대로 이제 수술이 필요하지 않는 경우에 한의학적으로는 어떻게 치료하는지 궁금한데요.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네, 기본적으로 내가 통증이 느껴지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신경이 압박받아서 신경이 통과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일단 신경에 대한 처치를 먼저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물리적으로 척추관 자체가 좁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 척추관을 어, 직경을 최대한 넓혀주는 것들을 우리 척추관의 협착증의 치료에 한방 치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그 한방 치료로 완치가 된 사례가 있거든요. 그걸 좀 준비해 오셨죠? 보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 제가 이 환자분의 영상을 같이 준비를 했어요. 이 부분들 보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십삼 세의 젊은 남자분이셨어요. 사실 이렇게 오십삼 세의 남자분이시라면 아직까지는 척추관 협착증이 나타나기에는 조금 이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최근에는 우리가 척추관 협착증의 연령대가 점차 낮아지고 있는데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하루 종일 앉아서 일을 하고 그리고 평소 때 운동량은 부족하기 때문에 척추의 퇴행이 훨씬 더 가속화되고 어, 그리고 또 적절한 치료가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한 오십 대에도 충분히 척추관 협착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어, 지금 이 환자분을 보시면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 뒤쪽으로 뭔가 볼록하게 튀어나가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러네요.
네, 위쪽에 요추 사, 오 번 쪽은 매끈하게 떨어지지만 어, 방금 보셨던 것처럼 안쪽에 요추 오 번과 천추 일 번 쪽은 볼록하게 튀어나가서 뒤에 신경이 내려가는 구멍들을 많이 막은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단면도를 다시 한번 보면 어, 지금 여기 안쪽에 약간 밝은 색으로 나타나는 부분들이 정상적이라면 이렇게 신경이 동그랗게 내려가줘야 되는데 앞에서 디스크가 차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신경이 거의 다 압박이 된 이런 상황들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처음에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검사를 통해서 증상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가 너무 많이 힘드신 거예요.
네.
그리고 통증을 참다 참다가 병원으로 오셨던 그런 케이스였는데 어, 결국 아침에 일어나서 통증 때문에 거의 움직이지 못하고
음.
아이고.
출근을 못할 만한 상태가 됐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을 해주셨던 분이셨습니다.
네.
어, 증상을 보면 왼쪽 다리 허벅지에서부터 종아리까지 어, 타고 그다음에 시리고 그다음에 찌릿하고 저린 느낌 때문에 보행이 거의 힘든 그런 상태였고요.
네.
어, 일단 통증이 너무 심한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가 신경치료를 먼저 들어갔습니다. 어, 염증 반응을 줄이기 위해서 신경근 치료법이라는 이런 약침요법이 같이 들어갔었고 어, 일주일에 한 두 번씩 그리고 한 사 회 정도 치료를 진행을 하고 나서 급한 통증을 먼저 잡고 그때부터는 보행요법을 천천히 시작을 했었죠.
음.
어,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인대와 그다음에 근육과 신경 쪽의 퇴행에 대한 부분들은 한약요법을 집중적으로 투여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음.
하루에 세 번씩 어, 인대와 근육을 좀 더 강화시키는 이런 한약들을 투여를 했었고요. 어, 최종적으로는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나왔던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면 아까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서 신경을 압박했던 부분들이 다시 어느 정도까지 신경이 다시 통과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을 만들어냈었고요.
네.
네.
그러네요.
네, 좌측편에 지금 신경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던 부분들이 지금 한 절반에서 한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회복이
음.
음.
됐습니다. 어, 지금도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한 두어 달에 한 번 정도 본인이 이제 불편하다라고 생각이 되거나 아니면 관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병원을 오시는 분인데요.
네.
어, 이때마다 환자분께서 이제 걸어 다니는 게 너무 즐거우신 거예요. 집에서
음.
음.
여기까지 한 삼십 분 정도 거리인데
네.
네.
제가 아니 무리하시지 말고 그냥 차를 타고 오십시오라고 말씀을
음.
음.
드려도 본인은 꼭 내가 허리 건강을 위해서 걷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 삼십 분 거리를 왔다 갔다 하시는 이런 좋았던 케이스였습니다.
음.
네.
네.
참 어떤 치료든 장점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은 게 문제거든요.
음.
혹시 한의학 치료의 후유증이나 부작용은 없을까요?
네. 네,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결국 만성 중에 만성 질환이기 때문에 시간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라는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될 부분들이 신경치료가 끝나고 나면 아까 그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한 이 주 정도 지나고 어, 내가 걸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치료가 다 된 것들이 아니라 그때부터 근력을 강화시키고 인대를 튼튼하게 만드는 본격적인 치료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통증이 줄어들었다고 이 부분들이 나은 것들이 아니라는 거, 결국 내가 내 몸을 어떤 식으로 관리하는지를 치료하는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부분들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어, 마지막으로요. 아주 짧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평소에 척추 건강 지키는 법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 간단합니다. 척추관 협착증을 예방하는 방법은 첫 번째, 문제가 생겼을 때 빨리빨리 치료해서 조처한다.
음.
흉터가 크게 남지 않도록 한다. 이 부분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평소 때 아주 간단한 운동이라도 척추 근력을 유지할 수 있는 가벼운 운동을 조금씩이라도 해주신다면 척추관 협착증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오늘 한의학 박사 최호성 원장과 함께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